안녕하세요, 밀티님들 밀크티비의 밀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만두통에다가 어, 말랑이나 팝잇 중에 하나 넣어서 한번 퀴즈를 내보려고 해요. 총 여섯 개 질문을 할 건데 일단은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고고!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쪽 만두통에다가 말랑이나 팝잇 중에 하나를 넣을 거예요. 그러면은 어, 요 자막에 뜰 겁니다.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맞추시면 되고요. 여섯 개 어, 할 건데 만약에 많이 맞추셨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그럼 오늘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사랑해요.